한동안 헬스 열풍이 불면서 이 근손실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사용된 것 같아요. 근손실은 말 그대로 우리 몸의 근육 조직이 줄어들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헬스에 굉장히 진심이신 분들은 근손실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는 것이죠. 이 근손실은 꼭 남자분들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여자분들도 다이어트 할 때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에요. 보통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이제 체중 감량을 하시려고 탄수화물 섭취를 과다하게 줄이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이 뇌가 에너지원으로 태울 원료가 필요한데 그 원료를 어디서 끌어오냐면 우리 몸의 근육세포에서 끌어온대요. 다이어트 하다가 지방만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랑 같이 빠지게 되는 거죠. 겉으로 보기엔 몸이 날씬해지고 체중이 감량되는 것 같지만 근육도 같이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뼈가 다치는 부상의 위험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여자분들 다이어트 하실 때 식이요법만 가지고 하시면 안 되고 근력 운동을 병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몸의 근손실을 막을 수가 있어요. 육체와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에도 근력이 있어요. 인생의 무게가 계속 더해질 때, 어려움이 닥치고 힘에 부치는 일이 자꾸 생길 때 마음의 근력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근력이 강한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꾸역꾸역 버티고 이겨낼 수 있겠죠. 하지만 약한 사람은 쉽게 무너지고 쉽게 아픔을 느끼고 한번 넘어지면 좀처럼 일어서지 못하게 되고 그럴 수 있겠죠. 육체의 근손실도 막아야 되겠지만 마음의 근손실을 막는 것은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마음의 근력에 관해서 두 가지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첫째는 내 마음에 운동 자극을 계속 줘야 됩니다. 헬스할 때 근육을 키운다라는 것은 결국 내 몸에 운동 자극을 인위적으로 계속 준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내 몸을 자꾸 피곤해지게, 내 몸에 자꾸 고난을 주는 거죠. 낮은 수준의 고난부터 시작해서 높은 수준의 고난까지 계속 키워나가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강해지는 원리입니다. 근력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근력을 사용해야 근력이 강해지는 겁니다. 마음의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내 마음에 어려움을 당해보기도 하고 그것을 어떻게든 이겨내는 경험을 하고 그래야 됩니다. 이런 일들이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회피하면 안 돼요. 마음에 운동 자극을 줘야 마음의 근력이 생기는 거예요. 마음에 운동 자극을 준다는 것은 일부러 내 스스로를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가고 고난을 찾아다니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가장 자연스럽게, 가장 쉽게 마음의 자극을 줄 수 있는 방법은 사회 경험인 것 같아요. 이 사회 경험이라는 것은 직장 생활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친구들, 이웃들, 주변 지인들, 이성 친구, 알바할 때 만나는 사람들, 이런 식으로 나와 내 가족을 넘어서서 만나게 되는 모든 타인들을 뜻하는 겁니다. 사람들하고 부대껴도 보고 같이 일도 해보고 섭섭한 일도 당해보고 억울한 일도 당해보고 어려운 상황에도 처해보고 힘에 부치는 과제도 한번 맡아보고 또 도움을 누군가에게 요청도 해보고 이런 경험들이 필요하죠. 언젠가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그램에서 봤던 것 같은데요. 어떤 아나운서 아빠하고 되게 재능 많은 딸이었는데 아빠하고 딸이 엄청나게 가깝고 친합니다. 근데 오은영 박사가 이 가족에게서 문제를 끄집어내는데 이 딸이 가족이라는 바운더리 안에 갇혀있고 사회의 경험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지적을 하더라고요. 내가 있고 가족이 있고 가족을 넘어서서 바깥 세상에서 사람들하고 부대끼고 접촉하면서 성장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딸아이가 그것이 아예 없다는 거예요. 사자가 강해지려면 야생에 있어야 되는 것처럼 사람도 강해지려면 사회에 나와 있어야 되는 거죠. 교회가 됐든 동아리가 됐든 사람들 사이에 껴서 같이 무언가 일도 해보고 부대끼고 그러면서 우리에게 발생하게 되는 마음의 자극들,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 속에 마음의 근력을 키우는 운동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영양분을 제대로 섭취하는 겁니다. 운동을 한 뒤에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적절하게 섭취해줘야 근력이 자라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자극을 받은 후에 무언가 채워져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기도하는 자리가 될 수도 있고요, 묵상하는 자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다못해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명상하고 독서하고 사색하고 그런 시간을 따로 가져요. 그 이유는 자기 마음을 가다듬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하루 종일 에너지 분산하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부대끼고 열심히 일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마음도 어지럽혀진 책상처럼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마음을 수습하고 정리하고 회복시키고 재생시키는 그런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세상 사람들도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의 마음을 창조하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전문가예요. 우리 마음에 가장 영양가가 높은 것을 공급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운동 자극을 받은 후에 우리가 섭취해야 될 영양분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마음의 자극을 많이 받은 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힘들었던 것도 다 털어내보고 또 말씀을 통해서 위로도 발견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면요, 우리 마음에 근력이 생기게 됩니다. 잠언 십칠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요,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근력을 키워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니 여러분, 마음의 근손실을 막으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에 자극이 생기는 것을 피하지 않는 것, 그리고 지친 마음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영양분을 공급받는 것, 이 일의 반복이 우리 마음의 근력을 크고 강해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마음의 근력이 점점 커지시는 우리 청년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청년을 위한 오 분 메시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